아버님 다리 들고.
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만 먼 옛날 이 연못엔 예쁜 붕어 두 마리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지요.
아버님, 화이팅. 재밌게 달렸. 다리, 다리. 와, 아버님 잘 타십니다. 한번 봐주세요. 화이팅. 자, 아버님 다리 들고, 다리 들고, 다리 들고. 재밌게 타셨습니다. 자, 아버님 다리 들고, 다리 들고, 다리 들고.
깊은 산 작은 연못.
아버님, 아버님 일로 잘 타셨습니까?
어느 맑은 여름날 연못 속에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여린 살이 썩어 들어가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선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죠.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죠. 푸르던 나뭇잎이 한잎 두잎 떨어져 연못 위에 작은 배 띄우다가 물속 깊이 가라앉으면 집 잃은 꽃사슴이 산속을 헤매다가 연못을 찾아와 물을 마시고 살며시 잠들게 되죠.
재밌으시죠?
해는 서산에 지고 저녁산은 고요한데 산허리로 무당벌레 하나 휙 지나간 후에 검은 물만 고인 채 한없는 세월 속을.
동영상이지롱. 동영상이지롱. 동영상이지롱.